나보기가 역겨워 가시 땡! 오늘 리뷰 팔도 비빔면, 봄꽃 비빔면, 봄꽃 비빔면 꽃이다. 가격은 삼천육백 원. 홈플러스는 가격이 착하니까 똑같아요. 그냥 팔도 비빔면이랑. 팔도 비빔면 소스, 면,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비장의 무기는 여섯 개 사면 하나를 주나봐요. 꽃 어묵 스프. 대기업이 생각 없이 <laughs> 돌로 하나만 넣어놨네요. 대기업이 하나만 제대로 끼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저희 리뷰지에도 봄이 왔어요. 벚꽃놀이에 따로 안 가도 되겠다. 여자친구랑 라면 먹고 갈래? 해서 팔도 비빔면이나 끓여 먹으세요. 팔도 비빔면 본연의 맛 그대로예요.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. 원래 맛집이 한결같은 맛이거든요. 팔도 대기업 인정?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. 육 개입에서 한 개밖에 안 나왔다는 게 좀 아쉽고, 근데 보기는 좋은데 굳이 신상품을 찾아 먹는 사람들이 이걸 굳이 사 먹어야 되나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팔도 삼십오 년 정통의 맛 인정. 삼십오 년 동안 변한 게 없구나.